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라스베가스를 삼 일 전에 떠나가지고 지금 아리조나에 와 있어요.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그랜드캐니언 북쪽에서 한 1시간 떨어진 이게 아리조나인데 어, 저한테는 여기가 좀 특별한 곳이기도 해요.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저희 아버지랑 여행을 하다가 이 길을 가던 도중에 모래에 빠져가지고 구일일을 전화한 적이 있었어요. 제가 여기를 가려던 이유가 여기를 가게 되면은 엄청나게 신기하게 생긴 돌산 같은 게 있어요. 그거를 보고 싶어서 가려고 했는데 사실 거기는 이제 퍼밋이 있어야지만 들어갈 수가 있는 데고, 그래가지고 그 옆에 이제 또 다른 군데가 있어가지고 그 다른 데를 가려고 했는데 저번에는 왔을 때는 저기에 저 사인이 없었어요. 지금 여기 사인이 다 새로 생겨가지고 사인이 다 깨끗한데 여기가 하도 유명한 곳이다 보니까 어 그냥 보통 사람들 다 가나보다 해가지고 지피에스만 따라가다가 모래에 빠지게 된 거예요. 이제 모래에 빠진 것도 모래에 빠진 건데 사실 제 차 뒤에 또 다른 차가 따라오고 있긴 했거든요. 아 그래가지고 이제 뭐 이 차도 가고 하니까 뭐 별 문제 없겠지 하는 도중에 이제 빠진 거예요. 빠진 후에 제가 저희 아버지랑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고 있는 도중에 제 뒤에 따라오고 있던 분들이 차에서 내려가지고 저희를 그 모래를 파는 걸 도와주기 시작했어요. 그분들은 이제 그 플로리다에서 놀러온 그 대학교 커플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뭐 저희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도 있으니까 그렇게 큰 걱정은 없었어요. 그래서 그 커플들이랑 저랑 아버지가 이제 땅을 파기 시작했는데 한 삼십 분 정도 팠나? 근데 엄청 안 퍼지고 이 모래가 이제 보통 모래사장 모래보다 곱다 보니까 이게 파도 파도 계속 쌓이고 해가지고 결국 포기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물어봤죠, 그 커플들한테. 야, 저기 들어오는 길 앞에 집이 있는데 그 집 가가지고 이제 뭐 밧줄 같은 거 하나만 갖다 빌려오면 안 되겠냐. 뭐 집까지 가는데 한 이십 분 걸리니까 좀 가지고 와달라 부탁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 커플이 저한테 아 걱정하지 마라, 자기가 가가지고 어 무슨 밧줄이든 뭐든 꼭 가지고 와가지고 너네들을 도와주겠다. 그래서 이제 저랑 저희 아버지는 한숨 돌리면서 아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은 와가지고 얘네들이 우리 빼주겠구나 했죠. 이제 얘네들이 한 시간, 두 시간, 세 시간이 지나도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엄청 긍정적으로 아 오겠지, 뭐 앞에 집에 갔는데 밧줄을 못 구해가지고 뭐 더 큰 마을 가가지고 구해가지고 올려나 해가지고 저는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밤이 되고 어두워지다 보니까 아, 안 오나 보다, 그냥 포기해야지 나, 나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. 원래는 제가 이 길에만 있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는 관리되는 길이거든요. 근데 제가 그때 이 길로 간 것 같아요.
여기 어딘가에서 빠진 것 같은데. 맞아요. 여기가 그때 빠진 곳이에요. 이 모래턱이 제 신발만큼 높은데 그때 제가 타고 있던 미니밴이 지- 지나갈 수 있는 높이가 아니죠. 아, 진짜 그때 그 커플 둘, 남자애는 백인이었고 여자애는 Spanish였는데 왜 나한테 거짓말을 쳐가지고 그냥 사실대로 야, 나는 못 도와줄 것 같으니까 가가지고 구일일 불러주겠다 라고만 저한테 말을 했으면은 뭐 저도 안 기다리고 제가 안 기다리니까 제가 뭐라도 해봤겠죠. 근데 왜 거짓말을 쳐가지고 사람 짜증나게 씨. 그 위급한 상황에 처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그 사람을 믿어야 될 때도 있겠지만 아니면은 제가 더 최선을 다해서 되는 것 같아요, 그때는. 그래도 다행인 게 저랑 저희 아버지는 그때 차에서 차박을 하고 있어가지고 차에 이제 침낭이나 이제 먹을 게 다 있어가지고 그렇게 큰 걱정은 없었어요. 근데 만약에 진짜 차박을 안 하고 여기 그냥 여행 왔는데 아무것도 없이 여기 빠졌으면은 엄청 위험했겠죠. 밤에 이제 영하로 떨어지니까. 밤에 저랑 아버지가 이제 포기를 하고 이제 그냥 어쩔 수 없다, 아침까지 기다리자 해가지고 차에서 이제 자려고 하고 있는데 어? 밖에서 이제 다른 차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나와봤죠. 근데 이제 다른 에스유브이가 이렇게 오더니 제가 물어봤어요. 야, 우리 좀 꺼내줄 수 있냐? 그러니까 자기는 못 도와준대요. 어, 뭐 도와줄 수 있는 그게 없으니까. 그 대신에 자기가 나가서 어, 그 구일일 불러주겠다고는 말을 했어요. 그런데 제 차가 여기를 막고 있다 보니까 이 차가 못 지나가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오프로드용 차를 타고 있다 보니까 그냥 옆으로 훅 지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때 결심했죠. 아, 다시는 안 빠지려면은 사륜구동짜리 차를 사고 차를 높여야겠다고. 그래가지고 이 차 사고 이제 여행 다니고 있는 거예요. 그때 제가 여기 빠져 있었거든요. 길을 다 막고 있었어요. 근데 그 사람은 그냥 이렇게 넘어가더라고요. 이제는 저도 넘어갈 수 있게 됐어요. 밤에 온 차도 저희를 못 도와준다고 하고 핸드폰 서비스도 없고 하는데 밤 껌껌한데 저희 아버지가 큰 도로까지 걸어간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큰 도로까지 걸어가는데도 두 시간 정도 걸리고 밖에 껌껌하고 그리고 큰 도로까지 걸어가도 차가 올지도 안 올지도 모르는데 어? 걸어가서 뭐 하냐고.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딱 같이 따라 나갔어요. 근데 차에서 한 열 발자국 정도 딱 걸어갔는데 어? 갑자기 핸드폰에서 띠리링 하면서 어, 하- 바가 하나가 생긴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바로 구일일에 전화했죠. 그런데 이 비디오를 보시는 분들 중에 꼭 이 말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
야, 서비스 없어도 구일일은 전화할 수 있다. 아, 진짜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. 근데 서비스가 없으면은 구일일 전화 안 돼요. 그냥 구일일 전화할 수 있다고 뜨는데 구일일 전화 누르잖아요. 구일일 전화 안 가요. 바가 하나가 생겨가지고 제가 구일일 전화한 다음에 제가 이제 제가 있는 좌표를 줬어요. 근데 더 설명하는 도중에 또 바가 없어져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그냥 구일일 전화가 끊긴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냥 차로 가가지고 그냥 기다렸죠. 이제 누군가 오겠지 기다렸는데 아무도 안 오는 거예요. 새벽 한 세 시가 돼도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차에서 잠이 들었어요. 근데 분명히 서비스가 없었는데 갑자기 한 새벽 다섯 시쯤에 핸드폰에서 띠리링 하면서 문자 메시지가 여기 경찰관한테서 왔어요. 그래도 그 경찰관이 여기가 너무 머니까 아침 일찍 누구를 보내겠대요. 그리고 이제 뭐, 뭐 먹을 거 있냐 마실 거 있냐 물어보더라고요. 아침 일찍 온다니까 그냥 기다렸죠. 근데 무슨 아침 일찍이 점심 한 한두 시 되어가지고 경찰관 두 명이 왔어요. 근데 경찰관 두 명이 와가지고 아, 이제 드디어 나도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겠구나 해가지고 경찰관한테 야, 우리 제발 좀 여기서 한 번만 툭 당겨주면 안 되냐 그래서 물어봤는데 경찰이 하는 말이 너무 어이가 없는 게 자기는 도와줄 수가 없대요. 아니 그래가지고 그럼 왜 왔어? 도와도 못 줄 거면서. 아, 그래가지고 자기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우리 안전한가 보고 저를 이제 핸드폰 서비스가 있는 데를 데려가면은 제가 그 이제 견인 회사한테 통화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오케이, 그럼 나는 괜찮으니까 그럼 나를 서비스 있는 데 데려다 달라. 그럼 내가 견인차를 부르겠다 했거든요. 근데 <laughs> 견인차를 부르니까 아, 여기 오는데 세 시간 그리고 한 시간당 백 불씩이래요. 근데 얘네들이 그걸 어떻게 찾아면은 여기 오는데 세 시간, 돌아가는데 세 시간 해가지고 여섯 시간 총 합해가지고 육백 불. 하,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뭐 불렀죠. 근데 제가 이제 견인차를 전화했으니까 견인차가 올 줄 알았거든요. 무슨 견인차로 가면은 무슨 뒤에 훅이 있어가지고 어 차를 이렇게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차? 근데 그런 차도 안 오고 그냥 지프 딱 한 대 와가지고 저희 차에 밧줄 딱 매달고 그냥 툭 그냥 모래에서 빼주기만 한 거예요. 다 하는데 한 이십 초? 삼십 초밖에 안 걸렸어요. 그리고 이제 육백 불 달라고 하니까 뭐 어쩔 수 없죠. 돈 줘야죠. 근데 <laughs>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. 와가지고 뭐 한 것도 없이 그냥 툭 해가지고 육백 불 받아가니까. 아, 진짜 그 길로만 안 가고 이 길로만 갔어도 차 안 빠졌을 텐데. 지금 이 사인을 한 네 개째 보는 거예요. 옛날에는 진짜 저 사인이 없었거든요. 근데 지금 저 사인이 많이 보이는 거 보니까 사람들이 여기 와가지고 진짜 많이 빠지긴 빠졌나 봐요. 근데 그때 그 길로 안 가고 이 길로 왔어도 빠졌을 것 같긴 해요. 그냥 오질 말았어야죠. 여기서는 게이트를 내가 열고 닫고 해야 돼요.
방금 여기 이제 관광해주는 차가 있었는데 이제 그 차가 저보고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 아까 전에 누구 갔는데 여기 앞에 누가 빠졌다는 거예요. 자기네들이 구출해줬다고. 어, 저도 빠질지 안 빠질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가봐야 될 것 같긴 한데 만약에 빠진다면은 오늘도 육백 불어치 견인비 써야겠죠? 아마도. <laughs> 오기는 힘든데 오면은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은 이게 되게 떨어져 나온 돌이거든요. 근데 이, 이게 돌 느낌이 아니고 그냥 엄청 단단한 모래 같아요. 그냥 치면은 부러질 것 같아. 어. <laughs> 그냥 으스러져요, 으스러져. 여기는 좀 소고기 결 같지 않아요? 여기가 이제 살이고 이제 여기가 지방. 완전 그냥 소고기 같아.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이 White Pocket이라는 곳인데요. 하얀색 주머니인데 pocket이라는 것을 꼭 주머니라고 안 쓰고 좀 이렇게 움푹 파인 곳이라고 쓸 때도 있어요. 근데 여기는 어, 그 말이 좀 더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돌 사이에 이렇게 움푹 파인 곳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White Pocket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앞에 보시면은 돌들이 좀 하얗잖아요. 밑에 있는 돌들은 좀 핑크 색깔 빨간색인데 위에 있는 돌들은 다 하얘요. 저는 지금 나가고 있는 중이거든요. 나가려면은 여기서 이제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더 운전하고 나가야 돼요. 원래는 제가 저기서 캠핑을 하려고 했는데 그 여기 말고 그 permit이 있어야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어요. 어, 거기가 이제 들어가기가 엄청 힘든데 자리가 무슨 이틀 후에 나오는 게 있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permit을 등록을 했는데 제가 당첨이 안 됐어요. 어, 그래가지고 어, 그거 당첨됐으면은 여기서 있다가 그거 등산 갔다가 그거 보고 이제 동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어, 이제는 그냥 <laughs> 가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여기 더 있을 필요가 없으니까. 그런데 이제 여기 다 좋았는데 하나 좀 짜증났던 게 어, 무슨 그 인스타그램 하는 사람들이 한 열 명이 다 몰려와가지고 막 드론을 막 한, 한 대도 아니고 막 일곱 대씩 띄워가지고 막 그 촬영을 하고 있더라고요. 보통 국립공원 같은 데는 드론 같은 거 띄우는 거 불법이거든요. 근데 여기는 국립공원까지는 아니라 가지고 드론을 띄울 수가 있었나 봐요.
아, 근데 막 드론을 띄우는 건 괜찮은데 계속 내 머리 위에 가만히 있다가 막 막 내 사진 찍는 것 같고, 그리고 드론이 생각보다 시끄럽더라고요. 겨울 때 그랜드캐년 같은 데 문 닫으니까 어 이런 데 와도 엄청 좋을 것 같긴 해요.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저는 텍사스 쪽으로 떠날 거예요. 망! 따라오고 있어.